네, 이번 시간에는 가해자 형사처벌 대상이 됐을 때 운전자 보험에서 별도의 보장 혜택을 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운전자 보험에서 보장 혜택에 형사합의에 대한 형사처리 지원금이라는 제도가 있는데, 이것이 실질적으로 실무적으로 상당히 이 상품에 있어서 문제점이 있다는 내용을 한번 가지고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사처리 지원금. 요즘 상품이 많이 고액화되다 보니까 보험회사마다 금액이 지금은 최고한도 이억 원 상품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사망사고나 또는 중상사고 또는 중상해 사고인 경우에 있어서는 상당 고액 금액이 피해자한테 직접적으로 어, 지급이 되는, 형사합의금 지급되는, 뭐 피해자 입장에 어떻게 보면은 큰 사고를 입고 가해자 형편이 어려운 것을 고려한다면은 오히려 운전자보험 가입됨으로 해가지고 피해자한테는 형사합의에 대한 처리지원금이 일정 어느 정도 경제적인 지원에 대한 혜택으로 볼 수는 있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이, 이 형사처리 지원금에 있어서 지급 내용에 있어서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이해를 돕게 설명드리자면은, 형사처리 지원금을 보면은 크게 사망사고, 그 다음에 사망사고 외에는 일반 특례법 예외 항목 사고, 일반 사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 예외 항목 사고, 일반적 예외 항목 사고를 한다면은 우리가 통상 얘기하는 십이 개 항목 사고 있죠. 음주운전, 무면허운전, 신호위반, 중앙침몰 같은 이런 예외 항목 사고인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이런 사고인 경우에 있어서는 진단 주수에 따라서 지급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진단 주수가 육 주 이상 십 주 미만, 구간별로 십 주 이상 이십 주 미만, 이십 주 이상에서 구간별로 해서 보험가입 금액 한도를 기준해서, 예를 들어서 지금은 뭐 삼천만 원 상품이 거의 없으니까 예를 일억 같으면은 육 주에서 십 주 미만은 예를 들어서 뭐 삼천만 원이다. 그 다음에 십 주에서 이십 주 미만은 예를 칠천만 원이다. 이십 주 이상은 일억 원이다. 이렇게 만약에 한다면은 그 진단 주수에 따른 구간별로 해서 지급하도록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예외 항목 사고 아닌 일반 사고, 그 십이 개 예외 항목 사고 일반 사고인 경우에 있어서는 중상해 사고나 또는 부상 상해 등급 급수가 자동차 손해사 보장법에는 상해 급수라고 있습니다. 상해 급수가 일 급, 이 급, 삼 급에 해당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보험가입 금액 한도 전액을 지급한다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보험가입 한도가 이억 원 상품이라 한다면은 중상해 사고 같은 경우에는 이억 원 한도를 그대로 지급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급수가 일 급, 이 급, 삼 급에 해당되는 경우에도 역시 그 한도를 그대로 지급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중상해 사고, 뭐 식물인간이라든지 또 심지어 뭐 절단 사고가 중상에 해당돼요. 중상해 사고인데 이것이 일반 사고인 경우에는 최고 한도 그대로 나간다 그랬죠. 근데 중상해 사고인데 이것이 일반 사고 아닌 횡단보 사고라든지 신호위반 사고라든지 중앙선 침범 사고라든지 이런 사고를 가해자가 이야기했을 때 이때는 일반 사고 아닌 특례법 예외항목 사고로 적용한다고 했, 했기 때문에 예외항목 적용 사고에 대한 상품 내용에는 진단 주수를 가지고 평가를 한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일반 사고인 경우에 있어서는 그냥 중상해 같으면 그냥 최고 가입한 금액 전액 다 지급했는데 십이 개 항목 사고를 가해자가 이야기를 했다 했을 때 피의자한테 지원하는 처리지원금은 보험가입 한도가 아닌 진단 주수에 따른 금액을 지급한다 하는 겁니다. 오히려 가해자가 십이 항목 사고를 이야기하고 거기다 중상해 사고를 이야기했다면은 당연히 일반적 사고보다 훨씬 더 처벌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피해자에 대해 형사합의금 더 많이 지원하는 게 어떻게 보면 상식적으로 더 합리적인데도 불구하고 약관 규정에는 일반적인 사고 아닌 예외 사고, 예외항목 사고에 있어서는 중상해를 하더라도 말씀드렸다시피 진단 주수, 피해자의 진단 주수에 따라서 구간별 한도를 지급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문제가 되고요. 여기가 더 한 가지 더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은 이 진단 주수로 정의한다 했는데 이 진단 주수를 보험회사에서는 어떻게 해석했냐면은 이것을 초진 기간을 가지고 진단 주수로 해당한다. 이렇게 지금 자기들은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은 예를 들어서 어, 다리가 절단됐다 합시다. 그럼 절단 환자 같은 경우는 초진이 예를 들어 십이 주 진단이 나왔단 말입니다. 그러면 십이 주 진단은 그 구간별 항목에 보면은 육 주 이상 십 주 미만, 그 다음 십 주에서 이십 주 미만의 중간 구간에 해당됩니다. 이십 주 이상이 돼야지만이 보험가입 금액 전액을 지급하는데 예를 들어 일억, 일억 원 같으면은 십 주에서 이십 주 미만은 칠천만 원이 지급된다 합시다. 예를 들어 가지고 이십 주 이상이 돼야지만 일억 원이 지급되는데 보험가입 한도 금액 전액이. 그런데 초진기간이 십이 주 진단이라는 이유로 중간 구간에 해당되는 십이 주 진단에 해당되는 칠천만 원만 지급받는, 보험가입 한도는 지금 일억 원 돼 있지만은 진단주수가 그 구간에 해당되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진단주수가 십이 주 진단인데 이 환자가 십이 주로 진단이 끝나는 것이 아니고 추가 진단이 나오겠죠. 그렇지만 그거를 고려하지 않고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초진 진단서를 가지고 그 기간을 기준해서 구간 배당되는 금액을 지급하겠다. 거기다가 보통 일반적으로 운전자 보험에 가입돼 있으면은 보험회사에서 예전에는 가해자가 피해자 형사합의를 하게 되면은 형사합의를 하고 난 뒤에 형사합의 금액에 대한 서류를 가지고 보험회사, 운전보험회사에 청구를 해서 돈을 받는 이런 구조로 돼 있는데 가해자의 형편이 어려워서 실질적으로 어, 운전자 보험을 가입했다 하더라도 형사합의를 할 수 없는 경제적인 여러 어려움 때문에 형사합의를 할 수 없는 그런 문제 때문에 운전자 보험의 실효성의 문제 때문에 얼마 전부터는 운전자 보험 상품에서 피해자에게 보험회사에서 직접적으로 형사합의서하고 일정 서류가 들어오면은 직접적으로 피해자한테 바로 운전자보험에서 피해자 돈을 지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상품 내용이 바뀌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운전자 보험에서 가해자가 피해자에 대해서 지급하는 금액은 보험에 직접 지급하는 좋은데 형사합의서에 나오는 금액을 그대로 지급하는 것이 아니고 진단 주수에 해당되는 그 구간별에 해당되는 금액을 지급하는 데다가 또한 운전자 보험에 청구하는 것은 기소 이후에 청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기소 후에 공소장을 첨부해서 하는데 공소장에 기재된 진단주수는 대부분 초진기간을 보통 기재를 하기 때문에 공소장에 기재된 진단주수를 가지고 거기에 해당되는 금액을 지급하겠다 하는 것이 보험회사 입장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초진기간 또는 공소장 기간을 정해서 그 기간만 가지고 운전자보험에서 상품을 지급한다면은 실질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중상해 사고를 야기했다 하더라도 이것이 일반 사고 아닌 특례법 외 항목 사고에 가해자가 사고를 했을 때는 가해자가 피해자의 어떤 처리 지원금 자체가 일반 사고보다는 훨씬 더 불합리한 불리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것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보험회사 약관상에 이 진단주수란 내용은 실질적으로 초진을 기간은 말씀하신 건 아니고 초진기간에 추가진단이 나오면 추가진단까지도 포함하는 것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 맞다는 것이 저 윤앤리의 주장이고, 그렇다면은 초진기간 만료 이후에 추가진단이 나오면은 추가진단이 전체적으로 이십 주가 된다면은 이십 주에 대한 추가진단 포함한 기간을 가지고 상품, 운전자보험 상품에 있는 보험금액 전액을 지급하는 것이 맞다 하는 것이 저희 주장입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예를 들어 중상해 사고인 경우에 있어서 보험회사에서 운전보험에서 지급을 하게 된 경우에 있어서는 반드시 공소장을 첨부해야지만 돈이 지급됩니다. 근데 공소장이라는 것은 법원에 기소된 이후에 지급이 되는데 중상해 사고는 기소 전에 예를 들어 합의가 하게 되면은 공소권이 없이 끝이 나게 됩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공소장을 제출하려면 기소가 된 이후에만 가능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기소 전에는 형사합의를 하더라도 중상해 사고 형사합의 하더라도 운전보험 혜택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기소된 이후에 형사합의를 하고 공소장과 더불어서 형사합의 금액을 운전보험에 제출해야지만 지급되는 이런 불합리한 점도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운전자 보험의 처리, 형사처리 지원금에 있어서 보험회사의 보험 상품 약관에 있어서 운전자보험의 이 문제점에 대한 부분을 제가 지적을 했습니다. 이 내용이 일반적으로 사실 보험사고 피해자 간 상당히 좀 마찰이 있고 쟁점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좀 더 이해를 구하고 좀 도움이 되고자 하는 차원에서 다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